안녕하세요. 수영강사 전흥재입니다. 오늘이 5월 8일 어린이날이네요. <laughs> 아니, 어린이날이 아니라 어버이날, 어버이날. 죄송합니다. 새벽에 출근해가지고 강습하고, 오전에는 강습하고 새벽반 강습, 그 다음에 이제 오전에는 주부반, 그 다음에 이제 점심 먹고 오후에는 이제 개인 레슨하고 이제 7시에 이제 퇴근해서 이제 지금 용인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봉사활동하는 이 단체 사무실에 잠깐 와 있습니다. 아이고, 이 시간만 되면은 몸이 좀 피곤해요. 좀 피곤하고 조금 이제 강습할 때 수영을 좀 많이 하면은 어깨 같은 데가 조금 아프고, 또 이제 강습할 때 수영 안 하고 그냥 말로만 하면은 조금 덜 피곤하고 그렇더라고요. 제가 이제 유튜브에 이제 한 7, 8편에 이제 그 방송을 올려놨더니 그래도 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오늘 이제 수영장에 가니까 같이 일하는 동료분들이 <laughs> 아, 형 이제 그만해요. <laughs> 아니 뭐 수영 강사가 유튜브에 수영에 대한 이런 막 동작이나 영법 이런 걸 올려야지 다 그 형 얘기만 올려놨냐고. 또 회원님들도 그 보신 분들이 아니 뭐 다 자기 얘기만 하고 영법이나 이런 건 안 올렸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이제 새벽반 회원님한테, 그 유튜브에 지금 날고 기는 막 국가대표 수영 선수 출신에다가 지금 막 한참 젊은 수영 강사님들이 수영하면서 그 올리는 그 유튜브 동영상은 내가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저는 지금 나이가 지금 한창 수영 강사로는 굉장히 많은 나이고 몸도 이렇게 뭐 그렇게 좋은 몸도 아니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수영 강사의 이제 뭐 사랑하는 이야기, 그다음에 이제 뭐 영법도 물론 이제 제가 강의를 해야죠. 강의를 해야 되는데 아, 이제 뭐 조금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때 해야죠. 수영장에서 이제 또 촬영도 해야 되고 또 제가 직접 수영하는 것도 좀 동영상으로 올리고 또 수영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잘 안 되는 동작이라든지 또 수영 강습 같은 건 제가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걸 이제 뭐 앞으로는 다양하게 올려야죠. 처음부터 제가 막 동영상을 막 제가 막 수영하는 거 올리고 이럴 계획은 없었어요. 처음부터. 예, 제가 처음에 이 유튜브를 해야겠다 생각한 거는 이제 수영에 관련된 전흥재라는 이 그 한 사람의 그냥 제 생각, 제가 생각하는 수영, 제가 생각하는 영법, 내가 직접 했더니 아, 이런 건 도움이 많이 됐더라. 그리고 내가 이렇게 가리켜 봤더니 굉장히 잘 따라 하시고 수영 실력이 조금 더 좋아졌다. 이런 거를 좀 많이 올리면서 또 제 살아가는 이런 모습을 그냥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런 계획이었어요. 아, 오늘은 지금 이제 제가 용인에 여기 역북동 근처에 있는 그 자율방범대 그 봉사활동하는 이 방범대 사무실인데, 오늘은 제가 이제 봉사활동하는 날은 아니고 내일 모레 이제 그 한 달에 한 번씩 그 봉사활동 하시는 각 지역의 이제 그 대장님들 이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월례 회의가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근데 그 회의를 하려면 이제 뭐 회의 자료도 준비해야 되고 또 뭐 간식도 좀 준비해야 되고 해서 요 그 저희 방범 사무실 앞에 보면 노브랜드라고 거기 가가지고 이제 뭐 간단하게 뭐 <laughs> 초코파이하고 과자 이런 거 조금 사서 이제 회의 자료 만들고 이제 뭐 다과도 좀 준비해 놓고 하려고 잠깐 들렸습니다. 이 방범대 사무실을 이제 잠깐 보여드리면 저기 보면 이제 태극기가 있고 이제 그 밑에 보면 이제 자율방범대 이제 마크가 있죠. 그리고 뭐 또 테레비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컴퓨터도 있고 태극기도 있고 또 이게 방범대 예. 네, 여기도 이제 컨테이너입니다. 여기도 컨테이너. 컨테이너인데 작년, 재작년 여기 만든 지가 얼마 안 돼서 컨테이너 내부가 굉장히 깔끔해요. 그죠? <laughs> 이거 지을 때도 여기 와가지고 몸으로 봉사활동 많이 했어요. <laughs> 아, 오늘이 이제 어버이날이잖아요. 자, 제가 이제 어버이날이라 엊그저께 이제 부모님하고 같이 동생하고 재수 씨하고 조카하고 이제 같이 저녁 식사나 점심 식사를 하려고 부모님한테 이제 다 말씀을 드려놨는데 어머님하고 아버님이 야, 당일날은, 어버이날 당일날은 어디 가도 대우를 못 받는다. 식당 같은 데 가도 사람 많고 어딜 가도 북적북적하니까 우리는 그냥 다음 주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그때 좀 한가할 때 어디 조용한 식당 가서 같이 밥 먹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럼 카네이션은 어떻게 해요? 카네이션은 드려야죠. 그랬더니 아휴, 카네이션도 오늘 이제 인터넷 보니까 카네이션이 팔리지가 않는데요. 왜냐면 화훼단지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어버이날 이럴 때는 뭐 집에 못 갔다 그러더라고요. 24시간 근무를 해도 그 카네이션 물량을 소화를 못 했는데 지금은 카네이션을 사가는 사람이 별로 없대요. 그래가지고 그 이유가 뭔가 했더니 지금은 이제 부모님들이 카네이션보다는 실질적인 현찰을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돈으로 이렇게 막 꽃을 만들고 해가지고 카네이션을 선물을 한다든지 또 그냥 봉투를 드린다든지 이렇게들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확실히 세상은 점점 변합니다. 이 카네이션 문화도 이제 몇 년 지나면은 이제 점점 점점 뭐 이제 없어지지는 않겠지만 많이 이제 변할 것 같아요. 이게 문화가 변하면은 거기에 맞춰가야 됩니다. 그 문화를 지킨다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닌데 점점 문화가 변해가면 거기에 맞춰 살아야지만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아버님 20만 원 드리고 어머님 20만 원 드리고 처음에 이제 30만 원씩 드리겠다 그랬더니 너무 많다 그러시더라고요. 경기도 안 좋고 너 하루 종일 물속에 들어가가지고 힘들게 번 돈인데 그 돈 막 쓰지 말고 엄마는 그냥 10만 원만 다오, 아버지 20만 원 드리고. 근데 또 자식된 입장에서는 1년에 한 번밖에 없는 어버이날인데 어머니도 20만 원 드릴게요. 그랬더니만 그래, 그러면 20만 원씩 줘라. 대신 카네이션 같은 건 사지 마라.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머님은 그 동생네 집에서 조카의 이제 공부 이제 학원 가야 돼서 어머님이 이제 학원 데리고 가야 된다고 집에도 오늘은 안 와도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이고, 뭐 현실이 이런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불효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다고 아주 효자도 아니고 제가 해야 될 도리는 해야 되는데 오늘 상황이 이러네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저녁 한 7시, 8시 정도 됐네요. 여기 잠깐 방범대 사무실에 들려가지고 회의 자료 좀 만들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아, 자, 부모님 어버이날이라 그런 건 아니고 예전에 이제 그 수영 강사분들이 어땠냐면은 이제 수영 강사 한다 그러면은 뭐 젊은 혈기에 막 멋있고 이런 또 많은 남성분들 여성분들하고 이제 물속에서 이제 강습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좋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었고 부모님들은 대부분 그렇게 썩 좋은 직업으로 얘기들을 안 하셨어요. 뭐 결혼할 때쯤 되면 이제 그만둬라. 뭐 처갓집에서 장인 장모님이 그런다든지 아니면 이제 뭐 주위에서 야, 언제까지 너 그 수영 강사 할래? 그만두고 제대로 된 직장 들어가야지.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어요. 저희 때만 해도 수영 강사라 그러면은 약간 그 색안경을 끼고 보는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당시하고 지금하고 이제 한 20년 정도 됐으니까 지금은 어떠냐? 수영 강사 굉장히 비전 있는 직업이죠. 그리고 선생님들도 물론 과거에는 굉장히 좋은 대우를 받으셨지만 지금은 선생님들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습니다. 학교 선생님들. 애들이 말을 뭐 중학교 선생님들도 힘드시다 그러고 특히 고등학교 선생님들은 어우 막 아이들이 어떻게 아이들을 이렇게 가르쳐야 될지 멘붕 상태라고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수영 강사는 같은 가르치는 그런 직업이지만 저희는 이제 건강을 좋게 해주고 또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 또 아이들이 같이 와가지고 즐겁게 즐기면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크게 아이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는 조금은 있지만 그렇게 많진 않아요. 선생님들처럼. 그리고 수입도 뭐 아주 박봉은 아닙니다. 뭐 유튜브 같은 거나 이런 거 보면은 뭐 수영 강사 뭐 돈벌이가 너무 안 된다, 뭐 박봉이다, 뭐 그리고 뭐 수영 강사는 뭐 이미지가 안 좋다, 뭐 그런 내용의 유튜브들도 있는데 그건 옛날 얘기고 지금은 이제 문화가 많이 바뀌어서 수영 강사, 다른 운동도 마찬가지죠. 뭐 축구 코치님, 뭐 배드민턴 코치님, 탁구 코치님, 모든 운동에 이 관련된 코치님들은 좋은 대우를 점점 이제 받아가고 계시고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다 생활하고 계세요. 수영 강사, 이 운동 코치들이 앞으로는 아마 더 대우를 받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이건 제 생각인데 인문학이 지금 굉장히 그 발전을 급성장했죠. 인문학이. 옛날에 인문학 공부한다 그러면은 야, 정신 나갔냐, 굶어 죽을라 그러냐, 어? 하다 왜 대학을 가더라도 인문학 철학과 간다 그러면 사람들이 아휴, 제정신이야? 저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라고 그런 과를 선택했냐, 학문을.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 최고의 그 학자분들을 얘기한다 그러면 인문학 학자분들, 인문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최고의 대우를 받습니다. 근데 그 인문학에 종사하고 계신 선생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자기네들도 이해가 안 간대요. 인문학이라는 거는 돈을 벌 수도 없는 학문이고 인기도 없는 학문인데 갑자기 막 이런 기업에서 인문학에 관심을 갖고 인문학을 기업에 접목시킨다는 거죠. 기업 운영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실제 인문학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피부에 와닿지는 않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인문학이 이렇게 막 발전이 되고 지금 굉장히 핫한 그런 학문이라는 거를 본인들은 체감을 못 하는데 기업에서는 인문학을 굉장한 학문으로 생각을 하면서 엄청난 돈을 투자해서 인문학을 접목한 기업 운영을 한다는 거죠. 자, 근데 인문학이 쉽게 얘기하면은 뭐냐? 말 그대로 사람을 연구하는 학문이거든요. 인간.
인간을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보면 되는데, 기업에서는 당연히 인문학을 파고들 수밖에 없죠. 왜냐? 기업을 앞으로 더 키워나가고 기업이 존속을 하려고 그러면 인간을 어떻게 해서 편리하게 해줄 것이고 그런 상품을 개발할 것이고 어떻게 하면 인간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신제품을 개발해서 인간들한테 팔아야 되기 때문에 기업에서는 기업이 존재하려면 인문학을 파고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어마어마한 기업들이 그 많은 인재들을 채용해서 그 직원들을 관리하려면 옛날처럼 막 직장 상사가 막 뭐라고 하고 뭐 이거 빨리 해라, 뭐 매출이 왜 이 모양이냐 막 별의별 얘기를 다 하면서 직원들을 막 관리하고 이런 체계는 이제 끝났어요. 자, 지금은 갑과 을이, 지금은 직원들이 갑입니다. 갑. 을이 회사고. 옛날에는 갑이 회사였지만 지금은 시대가 인간을 존중하는 시대고, 그만큼 직원들한테 대우를 안 해주면 그 기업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소비자들이 그런 기업의 상품은 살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업에서는 인문학에 대해서 엄청나게 파고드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느냐. 자, 지금 현재는 인문학이 굉장히 발달을 하고 발전을 하고 아주 핫한 학문으로, 뜨거운 학문으로 떠오르고 있지만 이제 멀지 않아 인문학보다도 더 대단한 학문은 운동 심리학이다. 예전에는 운동 심리학이었어요. 제가 배울 때는. 그 안에는 뭐 운동 역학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학문이 또 포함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주로 스포츠 심리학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앞으로는 운동 심리학, 스포츠 심리학이 최고의 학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제가 해석을 해드려 볼게요. 자, 인문학. 인간을 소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인문학이 발전을 하고 있죠. 인간을 어떻게 하면 인간답게 더 만들어갈 수 있고 인간을 더 가장 고귀한 존재로 만들어가느냐. 그래야지만 인간을 인간답게 대우를 해줘야지만 그 인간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사회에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돈도 쓰고 음식점에 가서 음식도 사 먹고 또 놀러도 가고 여행도 가고 그래야지만 기업도 발전을 하고 국가도 발전하고 국가 경제도 그래야 좋아지겠죠. 하지만 이 인간들이 건강하지 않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자, 돈은 있어요. 근데 건강이 안 좋아서 밖에 나가질 못해요. 돈을 쓸 수가 없죠. 자, 그리고 건강하지 못하니까 우울증, 스트레스, 공황장애, 뭐 여러 질병들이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또 거기에다가 또 마약, 또 성폭행, 또 뭐 성희롱, 뭐 입에 담지도 못하는 막 별의별 범죄들이 막 일어나고 있죠. 자, 근데 그분들이 대부분 보면 육체적으로 건강한 분들도 있지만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제가 의사는 아니지만, 자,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정신적으로 건강하려면 운동을 해야 되겠죠. 운동. 그죠? 다른 거 할 게 없어요. 뭘 할 겁니까? 정신과 육체를 건강하게 만들려면 할 게 운동밖에 없어요. 심신을 단련하지 않으면 앞으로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돈이 아무리 많고 권력이 아무리 많이 있다 하더라도 건강하지 못하면 그림의 떡이에요. 그림의 떡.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모든 인간이 운동 심리학에 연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의 심리를 이용해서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운동을 해서 우울증을 없애고, 어떻게 하면 스트레스를 운동으로 풀 수 있고, 어떻게 하면 70, 80, 90세가 돼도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는지를 연구하게 됩니다. 지금도 연구를 상당히 많이 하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인문학보다도 운동 심리학과 운동 스포츠 심리학이 앞으로는 최고의 학문이 될 수밖에 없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뭐 아마 10년, 20년 후에는 운동에 관련된 학문이 최고의 학문이 될 겁니다. 그거는 인간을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반드시 필연적으로 운동에 관련된 학문은 발전을 할 것이고, 운동과 관련된 관련된 직업군, 예를 들어서 스포츠 센터라든지 스포츠 클럽이라든지 뭐 수영장, 배드민턴장, 탁구장, 축구장, 앞으로는 그런 데가 아마 엄청난 돈을 벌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종사하는 코치나 강사들도 좋은 대우를 받으면서 아마 수입도 괜찮아질 겁니다. 자, 과거에 축구선수 막말로 제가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렸을 때 공부 못하고 밥 많이 먹는 애들 부모님들이 주위에서 뭐라, 아이고 저 새끼 저건 공부는 안 돼. 저 운동이나 시켜, 저거 저 축구나 시켜, 권투나 시켜. 대부분 그랬어요. 저희 때도 그랬습니다. 어렸을 때 공부 못하면 야, 저거 운동이나 시켜라. 저거 못 되겠냐. 자, 근데 지금 <laughs> 어떻습니까? 지금 공부 잘하는 애들도 운동 안 하고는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은 한 가지만 잘해가지고는 되는 시대가 아니에요. 자, 진짜 그 한 가지를 잘하는 애가 공부를 잘하던 축구를 잘하던 농구를 잘하던 수영을 잘하던 그 일에 최고가 되면은 엄청난 대우를 받죠. 뭐 축구선수 손흥민, 어마어마한 뭐 걸어다니는 기업이죠. 자, 그러면 손흥민이 옛날에 태어났다. 아유, 저 축구나 시켜. 그래가지고 축구했을까요? 성공했을까요? 자, 성공 못했죠. 지금 시대는 스포츠 선수들이 얼마만큼 발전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 어마어마한 연봉에 엄청난 그 대우. 아, 참 뭐 과거에는 상상할 수도 없었잖아요. 그죠? 과거에는 검사, 판사, 의사, 공부 잘해서 의대 가서 법대 가서 그래야지만 대기업에 들어가고 서울대학을 나오고 연대를 나오고 고대를 나오고 해야 대기업에 들어가서 평생 편안하게 노후를 걱정하지 않고 따박따박 월급 받으면서 살아간다. 어른들 항상 그런 얘기 하셨는데 지금은 뭐 대기업에 들어가도 언제 잘릴지 몰라요. 자기 하기 나름이에요, 지금은. 그러니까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부모님들도 아이들이 공부 못한다고 해서 자꾸 공부해라 공부해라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그 아이가 잘하는 걸 찾아주세요. 운동을 잘하면 어떤 운동을 잘하는지 걔한테 기회를 주세요.
다양하게 접할 수 있게 수영도 해보고 농구도 해보고 배드민턴도 해보고 축구도 해보고 그러면서 그 아이가 정말 잘하고 본인이 정말 좋아하는 거 그런 걸 시키세요. 그래야지만 그 아이가 나중에 뭘 해도 한 가지 일은 잘할 겁니다. 아무것도 못하진 않아요. 자, 제가 아까 이제 얘기하다가 잠깐 삼천포로 빠졌는데, 앞으로는 이 스포츠 업계에 종사하는 코치나 강사들이 이제 대우받는 시대가 온다. 그럴 수밖에 없다. 운동 심리학이 최고의 학문이 되기 때문에. 자, 지금 저처럼 이렇게 수영 강사를 하신다든지 뭐 어떤 다른 운동에 종사하시면서 코치나 강사님을 하신다든지 뭐 스포츠 센터를 운영하신다든지 이런 분들도 앞으로는 좋아질 겁니다. 제 말이 거짓말인지 아닌지 5년이나 10년 후에 한번 보시자고요. 이 방송은 5년, 10년 후에도 그대로 아마 유튜브에 올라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5년, 10년 후를 생각해서 내가 어떻게 강습을 하고 어떻게 가르치고 어떻게 내가 살아가야겠다, 그런 생각을 한 번쯤 하셔야 돼요. 실제 작년, 재작년 통계에 의하면 가장 호황을 이뤘던 우리나라는 누가 잘 된다 그러면 50m에 하나씩 줄줄이로 그냥 생깁니다. 줄줄이 사탕으로. 그거 아시죠? 그러다가 또 안 된다 싶으면 줄줄줄줄줄 그냥 다 문을 닫죠. 하지만 운동에 관련된 스포츠 산업은 앞으로는 탄탄대로다. 고속도로다. 고속도로. 자, 지금 밥상은 다 차려져 있죠. 이제 앞으로는 숟가락 젓가락만 잘 놓으면은 행복하게 돈 걱정 안 하고 대우받으면서 수영 강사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이팅 하시고, 오늘 어버이날이잖아요. 자, 부모님한테 전화라도 한 통 하시고, 또 전화를 못한다 그러면 뭐 편지를 쓰던가, 수영장에 틀어박혀서 그냥 잠만 자지 말고 부모님한테 연락 한번 하세요. 제가 누구라고 꼭 얘기는 안 하겠는데 그 연락 안 하는 사람 있어요. 저랑 같이 일하는 사람 중에 오늘 어버이날인데 전화도 안 하고 그런 사람 한 명 있습니다. 연락하세요. 이 방송 보시면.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얘기하다 보니까 15분이, 아유, 28분이나 됐네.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